자, 다른 질문 할게요. 여러분, 자살은 자기 문제가 아니라고 남의 문제라고 생각하잖아요. 왜 자살은 남의 문제만이 아닐 수 있을까? 그러니까 자살은 보통 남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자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그렇지가 않죠. 왜냐하면 우리 사회를 잘 읽을 수 있는 키워드 중에 하나가 바로 자살입니다. 자살. 그 근거는 뭐냐? 우리나라가 OECD 국가가 한 97년인가 그때 가입을 했는데 20년 이상 자살률 1위를 했어요. 그것만 보더라도 자살이 우리 사회를 읽는 키워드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자살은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문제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고, 왜 자살해서는 안 되는지, 자살하면 어떻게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제목이 이렇죠. 죽음을 알면 자살하지 않는다. 저게 무슨 뜻이겠어요?
자살하는 이유는 죽음을 몰라서다.
그렇죠. 여러분 죽음 알아요?
아니요. 모릅니다.
모르는데 사람들은 죽으면 다 끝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죠?
네.
죽음이 끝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죽음을 모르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이요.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죠?
네.
그게 문제예요. 그게. 우리가 죽어보지 않았고 죽음을 체험하지 않았고 죽음에 대해서 충분히 연구하고 조사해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죽음은 다 끝난다 라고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이 생각을 해요. 그게 문제예요.